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진행의 김혜정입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원주 신용회복위원회 문지홍 지부장 모시고 개인회생, 과중채무, 채무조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중채무조정이나 개인회생, 또 개인 파산, 프리워크아웃 제도, 개인 워크아웃 제도, 과중채무자 채무조정 제도가 참 많습니다. 채무조정 관련해서 궁금증 전화 주시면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번호 알려드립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 원주지부 문지홍 지부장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채무조정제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이 채무조정제도에는 어떤 제도들이 좀 있습니까?
네, 에, 채무조정 제도는 이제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무조정 제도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법원에서 운영하는 개인회생제도, 어, 개인파산제도가 있습니다.
네. 음,
예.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운영하는 채무조정 제도는 어, 연체전 채무조정이라고도 하는 신속채무조정 제도가 있고, 그 다음에 사전채무조정, 그 다음에 개인 워크아웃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예.
음. 신속 채무조정요? 네.
네.
요 제도부터 좀 알아볼까요?
아, 예.
신속 채무조정은 어떤 제도입니까?
네, 신속채무조정은 연체가 많이 되지 않은 분들도 이용할 수 있는 제도라는 점에서 신속채무조정이라고 이름을 이제 붙였고요.
음, 음. 네.
연체전 채무조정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연체전에도 신청할 수 있는 채무조정인데, 어, 연체전에 신청하기 위해서는, 어, 최근에 어떤 갑작스러운, 어, 소득 감소 상황이 있으셔야 됩니다. 육 개월 내에 휴직을 하셨다든지, 그 다음에 실업했다든지, 폐업했다든지, 그 다음에 실직을 했다든지 그런 경우 또는, 어, 삼 개월 이상 입원 치료를 갖다 요하는 경우에 이 신속 채무조정을 신청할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네.
연체전이라도 신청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어, 이런 어떤 실직 상황이라든지 입원 상황이 없는 경우에는, 어, 연체가 삼십 일 미만인 경우, 연체 일 일 이상 삼십 일 이하인 경우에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연체가 얼마 되지 않아도 신청이 가능한 채무조정 제도입니다.
네. 음, 보통 이제 채무조정 제도는 연체가 있어야 가능한 제도들인데, 이 신속 채무 조정은 연체가 없어도 또 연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도 이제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예.
그러니까 신변에 이상이 있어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 뭐 이렇게 육 개월 정도 뭐 무급 휴직을 해야 되거나 또 뭐 실업이 되거나.
아, 네. 아, 네. 아, 네, 예.
네, 네.
육 개월 내에 이제 무급휴직이나 실업한 경우에는 연체가 아예 없더라도 신청이 가능한 거고요.
음, 음. 네.
이제 그 다음에 이런 경우 어떤 특정한 사유가 없는 경우에는 어, 신용등급이 이제 어, 하위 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나 연체가 최소 이제 하루 이상 연체가 된 경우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음. 네. 음. 하위 십 퍼센트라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 이제 신용평점으로 이제 저희 거기 각, 어, 신용평가 기관에서요, 신용평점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네.
우리나라에서는 나이스라고 하는 신용평점 평가기관이 있고 또 케이씨비라고 하는 평가기관이 있어요.
음. 네.
양대 기관에서, 어, 신용평점을 갖다가 책정할 때 어, 요즘은 이제 하위 몇 프로 이런 단위로 이렇게 책정을 합니다.
음, 음.
그 정보가, 어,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조회를 하고 그 하위 십 퍼센트 여부를 다 판단해서, 어, 지원을 결정하게 됩니다.
음. 음. 네. 그럼 채무 금액은 관계가 없습니까? 얼마의 채무금인지?
어, 채무 금액은, 어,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 같은 경우에는 무담보 채무가, 담보가 없는 채무가 오억 원 이하여야 되고, 또 담보가 있는 채무가 있는 경우에는 담보 채무가 십억 원을 초과하지 않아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이 신속 채무조정이나 사전 채무조정, 그다음 개인 워크아웃 모두 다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내용이에요.
네.
예.
음. 그러니까 담보가 없는 경우에는 오억 이하 채무.
예, 무담보 채무는 신용대출이죠.
예.
신용대출은 오억 원을 초과하면 안 되는 거고요. 예, 그리고 담보, 이제 신용대출도 있고 담보대출도 있는 경우가 있는데 각각 요건을 적용한다는 겁니다.
네. 음, 음.
신용대출의 경우에는 오억 원을 초과하지 않아야 되고 담보대출은 십억 원을 초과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음. 네. 음, 음. 그러면은 이 신속 채무 조정을 받게 되면 어, 원금이나 이자 뭐 모두 감면을 받게 됩니까? 어, 감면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요?
네. 어, 신속채무조정의 경우에는 어, 이게, 어, 감면은 그렇게 크지 않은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빨리 신청할 수 있는 반면에, 어, 감면은 이제 감면 조건은 많이, 어, 채무자한테 유리하게 제공하고 있지는 않아요. 이건 이제, 어, 요건 자체를 당장 이제 일시적인 상환 불능 사유에 빠져가지고 납입을 할 수 없는 분들에게 제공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감면은 이제 이자가, 이자율 감면을 좀 소폭 제공을 하고 있는데, 어, 원래 이제 신용카드 대출이 아닌 경우에는 어, 원래 약정 이율대로, 어, 그대로 분할해서 내는 거고요.
음. 네. 음. 음, 음. 네.
신용카드 대출 같은 경우에 십 퍼센트로 금리를 낮춰서 이제 조정을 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원래 약정 이율이, 어, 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어, 십오 퍼센트 금리로 낮춰서 이렇게 금리를 약간 하향해서 조정을 하고요.
음. 네.
장점은 이제 장기 분할 상환을 지원하기 때문에 월별로 납입할 수 있는 부담 자체가 줄어든다는 게 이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빨리 신청할 수 있고요. 예.
네. 그럼 이자나 원금 감면은 없지만 높은 이자인 경우에는 이자 감면이 좀 되고,
네. 이자율을 좀 낮춰서 향후에 분할해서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근데 이제 연체 이자가 좀 쌓였을 경우에는 그럼 연체 이자 모두 감면해야 돼.
연체 이자는 감면합니다. 정상적인 이자는 이제 그대로 납입하셔야 되는데 연체된 이자는 감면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그러니까 신속채무 조정은 연체 이자만 그러면 감면을 좀 받을 수 있어서 이게 신용불량 되기 전까지는 이제 그, 그 신용불량이 좀 면할 수 있는 그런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군요.
감면이 된, 예, 그렇죠. 예. 네. 예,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장기 분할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장기 분할이면은 어느 정도 그런 분할까지 가능합니까?
네. 음, 최장 십 년까지 이렇게 분할해서 내실 수 있도록 하고요.
네. 네.
신속채무조정은 기본적으로 상한유예라는 게 들어갑니다. 일정 기간 이제 이자만 내다가 원리금 상환으로 들어가는 그런 제도고요.
음. 네. 음.
이자 상환 유예는, 이자만 상환하는 상환 유예는 육 개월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자와 원금은 갚아야 되는 신속채무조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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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신용회복위원회 문지홍 원주지부장 모시고 개인회생 또 과중채무, 채무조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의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전화 칠백육십칠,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속채무조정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프리워크아웃 제도가 있다고요. 이건 어떤 제도입니까?
네, 예, 프리워크아웃은 이제 연체가, 어, 기본적인 요건에 들어가는 제도인데요.
네.
어, 연체가, 어, 삼십 일 이상, 삼십 일 이상 팔십구 일 이하의 채무자가 이제 신청할 수 있는 제도예요.
음.
어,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 제도든, 어, 법원의 채무조정 제도든 기본적으로 본인의 능력으로는 채무를 정상적으로 변제할 수 없는 경우에 신청이 가능한 거고요.
음, 음.
그거는 이제 다 공통적인 부분이고요.
네. 음.
그 외에 이제 연체 기간을 갖다가 같이 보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는데, 신용회복위원회 프리워크아웃하고 개인 워크아웃 경우에는 각각의 연체 기간 요건을 두고 있습니다.
음.
프리워크아웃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삼십 일 이상 연체가 되어야 되고, 다만 예, 삼 개월은 초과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한 달에서 팔십구 일이면 이제 삼 개월 기간 연체가 돼야, 아, 초과하면 또 안 되고요.
예. 예, 삼 개월 이상의 연체인 경우에는 개인 워크아웃 신청 대상이 되는 거고요.
음, 음.
이제 프리워크아웃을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게 되는 경우에.
음.
그러면 프리워크아웃 제도 일단 삼 개월 이내에 연체가 되는, 돼야 된다. 넘으면 안 되고요.
네, 네, 예.
음, 그것도 요건이 있습니까?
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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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원 대상. 예.
어, 기- 기본적으로 이제, 어, 소득 대비 부채 상환 비율이 연간, 어, 그 삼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상한 요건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음.
그리고, 예, 프리워크아웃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 채무 금액 자체가, 어, 무담보 채무는 신용대출은 오억 원 이하여야 되고, 담보대출은 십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네. 음, 요거는 신속채무조정이랑 비슷하네요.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어, 장기간 분할해서 납입을 했을 때 본인의 소득으로 이제 상환이 가능한 경우에야 신청이 가능하고요.
음, 네.
다만 이제 반드시 본인의 소득으로 신청을 해야 되는 건 아니고 가족이 제공하는 소득으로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음. 그러면은 신속채무조정은 연체이자만 감면해 준다고 하셨거든요.
네, 예.
그럼 프리워크아웃 제도는 이 제도를 활용하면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아, 예. 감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연체이자만 감면하게 되는데, 다만 이제 향후에 분할해서 납입하실 때 금리를 좀 더 많이 낮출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이제 원래 신속채무조정의 경우에는 당초 이자율로 분할해서 납입하시게 되는 게 원칙이고, 카드 대출의 경우에는 십 퍼센트 정도로 낮춰서 이제 분할해서 내-, 내시는데, 프리워크아웃 같은 경우에는 당초 금리의 절반 수준으로 금리를 낮춰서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음. 네. 음. 네. 음.
그리고 카드 대출이 아닌 경우에도 최대 금리를, 카드 대출이 아닌 경우에 금리가 높은 경우라고 하더라도 십 퍼센트 정도까지 낮추어 가지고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신속채무조정 같은 경우에는 카드 대출만 십 퍼센트로 금리를 낮춰서 조정하는 반면, 이 프리워크아웃 같은 경우에는 대부업체 대출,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가 넘는 대출 같은 경우에도 어, 금리를 십 퍼센트로 낮춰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럼 십 퍼센트 금리는 오 퍼센트로 낮춰주고 이십 퍼센트 금리는 십 퍼센트로.
그래서 이제 예, 맞습니다. 예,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더라도 십 퍼센트로 조정을 하는 거고요.
아. 음. 그럼 신속 채무 조정보다 프리워크아웃 제도를 이용하게 되면 이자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감면 혜택이 있겠나요?
네, 이자 부분에 대해서 상환 부담이 좀 줄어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원금은 똑같이 갚아야 되고요.
예, 예, 원금은 갚아야 되고요.
음, 그 신속 채무 조정도 장기로 분할 납부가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프리워크아웃 제도는 그럼 장기로 몇 년까지 이것도 장기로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아, 장기로, 예, 예, 장기로 최대 십 년까지 납입할 수 있는 점은 신속채무조정이랑 동일합니다.
아, 예. 음, 그러니까 이, 이자는 감면받지만 <laughs> 원금은 십 년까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원하는 기간을 정해서 십 년까지 갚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네, 본인 납입 능력을 감안해가지고요. 무조건 십 년까지 갚는 건 아니고요.
음, 음, 음. 네.
납입 능력이 충분한 경우에는 이제, 어, 상환 기간 자체가 십 년보다 짧게 조정이 되는 거고요.
음.
납입 능력이 이제 좀 부족한 경우에는 최대 십 년까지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혹시 이런 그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무조정 제도에 있어서 뭐 육십 세 이상이라든가 연세가 좀 많은 분들 아니면 대학생이라든가 또 미취업 청년들, 요즘 미취업 청년자들 그 학자금 연체가 상당히 늘어난다는 기사를 오늘도 본 것 같은데 중증 장애인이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좀 특별 할인, 특별 감면 혜택 같은 게 좀 없습니까?
아, 네, 이제 연체가, 어, 장기 하시, 되신 분들, 연체가 구십 일 이상 되신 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제도 중에 이제 개인 워크아웃 제도가 있는데요.
음, 음. 네. 네.
저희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이제 운영하고 있는 제도로서 이제 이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는 경우에 저희가 이제 그런 어떤 취약계층이나 또 미취업 청년이나 대학생이나 군복무자나 어, 뭐 이런 분들, 장애인이나 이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제 감면율을 좀 혜택을 드리고 있어요.
음. 음.
다만 이제 연체가, 어, 최근에 연체된 채무는 감면을 많이 못 하는 거고요.
음. 네.
연체가 이제, 어, 최소 육 개월 이상, 일 년 이상, 일 년 가까이 경과한 채무 같은 경우에는 금융회사에서 이제 상각 채권으로 분류를 해요.
음.
그러니까 이게 회계적으로 이제, 어, 손실을 갖다가 처리한 부분이기 때문에 감면의 여지가 이제 많이 생기는 채권들입니다.
음. 네.
이 채권들에 대해서는 이제 감면을, 원금 감면을 갖다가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이제 신청자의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에 감면율을 적용합니다.
음.
가-, 예, 예.
원금은요? 네.
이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의 감면율을 적용할 때는, 어, 채무자의 어떤 상환 능력, 이제 갚을 수 있는 능력을 감안해가지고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어, 상대적으로 부족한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까지 감면을 하는 거고요.
음. 음, 음, 음. 네. 음.
어, 좀 충분하다고 하면 최저 감면율인 이십 퍼센트 감면을 적용하는 겁니다. 다만 이제 모든 채권에 대해서 감면하는 것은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상각 채권에 대한 감면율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좀 더 이제 어려우신 분들, 기초수급자 중에, 어, 생계급여를 수령하고 있거나 중증장애인이신 분들에 대해서는 이자 연체자 다 감면하고 원금의 구십 퍼센트까지 감면을 갖다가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이제 일반 채권, 연체가 오래되지 않은 채권에 대해서는 이제 감면이 마찬가지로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은 연체가 오래된 채권에 대해서는 원금의 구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감면을 갖다가 하고 있고요.
네. 음.
어, 장애인인데 중증장애인은 아니다라는 분들이나, 어, 칠십 세 이상자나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어, 팔십 퍼센트까지 감면하고 있고요. 예.
아, 나이가 많거나 또 중증 장애인들에게 있어서 감면 혜택 이자하고 원금 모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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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예.
네.
예.
예. 그러면 요즘 대학생들, 아, 이제 미취업 청년들 학자금 연체 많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도 좀 특별 혜택이 좀 없습니까?
네, 예. 아, 미취업 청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저희가 조정 대상 채무가 이제 구분이 되는데요.
음, 음.
이제 한국장학재단에서 그 지원하고 있는 취업후상환 학자금은 저희 신용회복위원회 지원 대상은 아니에요.
네. 음.
그거는 이제, 어, 그 법에서 이제, 어, 신용회복위원회 절차가 좀 그 이용하기가 어렵게 좀 막혀져 있어가지고요. 그 이제 국세징수법의 어떤 원천징수 그 징수 사례에 의해 가지고 징수할 수 있는 이제 채무이므로 신용회복위원회에 이제 포함하는 건 세법상 이제 좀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지원하지 못하는 채무입니다.
네. 음, 음. 음. 네.
이제 그 외에 이제 다른 채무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조정할, 신용대출에 대해서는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 아. 음. 네.
미취업 청년이나 이제 대학생인 분들이 어, 신용회복을 신청하면은 대학생의 경우에는 이제 졸업할 때까지 상환 유예를 갖다가 일단 기본적으로 지원할 수가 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미취업 청년 같은 경우에는 취업할 때까지 계속 상환 유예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그 이자는, 늘어나는 이자는 어떻게 됩니까?
이자는 납입하지 않고 그냥 이제 아무것도 납입하지 않고 유예를 갖다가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연체가 오래된 채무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원금 감면도 가능하게 지원하고 있는 최대 이제 칠십 퍼센트까지 오래된 채무에 대해서는 원금 칠십 퍼센트 감면을 갖다 적용해가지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이자는 납입하지 않고. 음, 음. 음. 아. 네. 그러니까 프리워크아웃 제도는 연체 한 달에서 세 달 사이에 있어야 가능한 것이고, 개인 워크아웃 제도는 삼 개월 이상 연체가 돼야 이용할 수 있는 제도인데, 연체가 오래되고 많은 경우엔 혜택이 더 많다는 말씀이시죠.
네. 예, 오래된 채무, 예, 예.
그러면 예, 예. 어떻게 보면 최근에 연체된 거는 그럼 계속 묵혀서 나중에 혜택을 봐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 있겠나요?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제 연체를 오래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어, 어. 네, 네. 음, 음.
왜냐하면은 이제, 어, 뭐 삼 개월 정도 연체가 되면은 채권 추심이 되게 강도가 높아집니다.
아.
예, 강도가 높아지고 직장의 이제 급여 압류나 그다음에 뭐 다른 어떤 통장 압류, 어, 강, 뭐 재산에 대해서 이제 강제 집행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걸 이제 삼 개월 이상 또는 이제 그 장기간 육 개월 이상 일 년 이상 연체를 하는 그 자체가 쉽지는 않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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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면 혜택을 보기 위해서 이제 채무를 고의적으로 연체를 하, 하기가 어려운 구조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때까지 견디, 가만두질 않겠죠.
예, 예.
견디기가 힘들면은.
그러면 다른 걸 다 포기를 하고 채무를 연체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쉽지 않은 상황인 거죠.
아. 예. 음, 음. 그러면은 이런 그 미취업 청년이라든가 또 대학생이라든가 칠십 세 이상 뭐 육십 세 이상 노인이 아닌 경우에 일반인들도 그럼 이 개인 워크아웃 제도를 이용하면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까? 좀 다르겠죠?
네. 예, 일반인들도 혜택을 받으실 수는 있고요. 다만 이제 어, 이 미취업 청년이나 사회취약계층, 기초수급자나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감면 혜택이 상대적으로 어, 조금 낮다라고 어, 보여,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나 어, 부양가족에 대한 생계비 부담을 감안해가지고 감면율을 적용합니다.
음, 음, 네.
이제 일반적인 신청자도 연체가 오래된 채무에 대해서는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이제 감면 혜택을 보실 수도 있어요.
음.
네, 갚을 수 있는 능력이 많이 없다고 평가되는 분들에 대해서는요.
이렇게 개인 워크아웃 제도를 이용했을 때 칠십 퍼센트까지.
네, 네, 예, 예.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신용회복위원회 원주지부 문지홍 지부장 모시고 과중채무 채무조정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열한 시 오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실 곳은 칠육사 육삼삼오 번, 칠육사 육삼삼육 번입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과중채무 채무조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용하실 상담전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두 대의 전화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무조정제도, 신속채무조정, 프리워크아웃, 또 개인워크아웃 요 이용할 경우에는 일단 신용불량자가 되는 거죠. 신용불, 신용하고 어떻게 좀 연관이 있습니까?
아, 네. 아, 네. 신속채무조정이라는 프리워크아웃 같은 경우, 그러니까 연체가 구십 일 전에 신청하는 채무조정 제도들의 경우에는 신용불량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네.
이제 신용불량이라고 하는 게 이제 과거의 어떤 용어인데, 어쨌든 이제 연체정보라고 요즘은 이제, 예, 연체정보가 등록되기 위해서는 이제 채무가 연체가 구십 일 이상 연체가 되어야지만 연체정보 등록이 됩니다.
아, 네, 네. 연체정보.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분들 이런, 어, 신속채무조정이나 프리워크아웃 신청하시는 분들은 연체정보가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 불량이 되는 건 아니고요.
아, 그렇군요. 상담 전화 받겠습니다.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 그, 저기 캐피탈 같은데 그 채무가 너무 많아서 그 채무 조정 쪽으로 갔, 갔거든요.
네, 예. 네, 예. 아, 네, 예.
근데 그게 얼마 이상 있는 사람, 뭐 얼마 이상 있는 분은 뭐 안 되고 되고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 네, 예.
네.
그런 거는 어, 어떻게 구분이 되죠?
아, 이제 캐피탈 쪽의 채무가 어, 대부업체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 그렇, 그렇죠.
캐피탈이면 자동차 담, 담보인가요?
예. 어, 자동차 담보대출일 수도 있고 신용대출일 수도 있, 대출일 수 있습니다.
아, 신용대출일 수도 있고.
예. 예.
네, 네.
예.
어, 캐피탈사가 어디, 회사가 어떤 데이신 거예요?
어, 캐피탈 뭐 대부 뭐 그런 거죠, 뭐.
아, 네. 예. 그 신용회복위원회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으셨는데 그런 말씀을 들으셨어요?
예, 예. 예, 너무 많으면은 안 되고, 뭐,
아, 아마도 이제 그거 이제 채무가 많다고 하는 거는 음, 아마 총액이 많아가지고 안 된다라고 했을 가능성보다는 이제 저희 이제 신용회복위원회 신청 규정 중에 어, 최근 육 개월 내에 발생한 신규 대출이 전체 채무의 삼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대, 어, 신청 대상에서 이제 제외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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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도 이제 어, 그게 캐피탈 채무가 이제 많아서 안 된다고 하는 거는 캐피탈 채무 자체가 이제 많, 많아서 신청할 수가 없다기보다는 어, 최근 발생한 채무가 이제 너무 많아서 안 된다고 했을 가능성이 하나 있고요. 또 다른 부분은 이제 이 캐피탈사나 이제 대부업체 같은 경우에 신용회복 지원 신청을 했을 때, 어, 신용회복에서 채무조정을 절차를 진행할 때, 어, 법원과는 다르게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은 채권금융회사 쪽에서 동의를 받아야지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이제 전체 채무자의, 채권자의 어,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를 받아야지만 조정을 할 수 있는데, 캐피탈사나 이런 쪽의 업체 중에서 일부, 어, 이제 조금, 어, 신용회복 업무에 협조적이지 않은 데가 있습니다.
음,
그런 데서 이제 동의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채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 부동의가 되는 가, 가능성이 매우 높기, 높다고 말씀했을 가능성이 하나 또 있습니다.
음.
이제 해당되는 내용이 어떤지는 정확하게 제가 알 수 없지만은 단지 이제 캐피탈 채무가 많기 때문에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상세한 내용을, 어, 저희 쪽에 신용회복위원회 방문하셔가지고 다시 상담받으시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니, 그러면은 금융업체 동의가 없으면 안 되는 건가요?
음, 저희 그 금융회사들은 대체로 다 동의를 잘 해주는 편이에요.
네. 네.
신용회복위원회. 그리고 이제, 어, 전체 금융회사의 백 퍼센트 동의가 아니고 절반 이상만 동의를 하더라도 이제 신용회복 지원이 확정이 될 수 있는데, 예,
음. 음. 그렇군요. 오늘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시간이 다 됐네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예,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신용회복위원회 문지홍 원주지부장 모시고 가중채무 채무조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내일 이 시간에는 안흥한의원의 유옥층 원장 모시고 한방상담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